첫 번째 노래부터 바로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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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기로할자 열어주시고요. 첫 번째 노래 주세요. 예! 벨! 잠깐, 잠깐만, 가만 예! 벨! 잠깐, 잠깐만, 잠깐만. 얘들아, 너무 와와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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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 들리는 소리는 와! 였는데 예! 아니, 그 사이에 뚫고 두, 들어온 소리가 있어. 어떤 소리였어요? 벨. 벨이었나요? 어? 네. 저는 이게배 외쳤어요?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아, 진짜 가수와 제목을 맞춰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블랙핑크 선배님의 휘파람 오호호 한선 한한한한 블랙핑크 선배님의 휘파람, 오! 오! 한한 휘파람! 한 블랙핑크의 휘파람 틀렸습니다 제가 하나 둘셋 하면 하나 둘. 엄청 빨라. <laughs> 자, 여기 가운데로 나오는 거예요. 꼭지로 꼭지점 여기. 네. 여기로 나오시는 거예요. 네. 자 다시. 자 하나, 둘, <웃음> 셋. 오. <laughs> <laughs> 어, 자 예아 씨. 예아 씨가 썼어요 자, 자, 가수 이름과 제목을 맞춰주세요 <laughs> 방탄소년단 선배님의 DNA. 방탄소년단 선배님의 아, DNA입니다. 오. 자 춤까지 맞춰야 돼요. 어 춤을 이렇게 꾸물꾸물 추시네요 약간 <laughs> 제 스타일입니다 <laughs> 예아 씨가 이름이 예아니까 이게 사실 좀 유리한 그러게 어 근데... 이름 며칠 동안에 그냥 예아 yeah! 하면 되는 맞아어 좋겠다 그렇지. 부럽지 아니 소, 솔직히 유리한 건 벨이 제일 유리한데 <laughs> 어. 벨은 제일 먼저 해도 틀려 <웃음> <웃음> 그러니까.